다 가방 속에 놨어?
응?
라면.
유타카라는 데를 왔고요. 여기는 보시는 바와 같이 약도 팔고 저쪽 가면은 음료수나 먹을 것도 좀 파는데요. 여기도 한국 제품이 간간히 있네요. 잠깐만, 아들? 이거 에너지 음료 같은 것도 있고 그냥 운동하는 사람들 먹는 것도 있고.
근데 아빠 밴드. 아빠 밴드.
아까 그거 어딨지?
응? 라면?
응?
아빠 근데 밴드 있네.
이런 거요, 있죠? 아, 여긴 더 비싸요. 그리고
근데 밴드 사이즈야.
밴드?
응.
너 밴드 집에 다 떨어졌니?
네.
너 원래 뭐 쓰니?
누구? 누구야? 여기 있어.
야, 너 그렇게 좋은 거 써?
네. 맨날 요거.
이 최고급이야 아니야? 이거 최고급 아니야 이거?
응?
네가 저걸 써야 될 이유가 있어?
엄마가 맨날 요거 아니면 엄마가 다 싸구려를 했어.
야, 야, 아니야, 싸구려 아니야. 이거 완전 좋은 거야, 비싼 거야. 밴드가 왜 이렇게 비싸? 저쪽 가서 봅시다. 이건 엄마한테 물어보고 사야 돼.
엄마 토라토라에 요거 봤다고 엄마 사요.
진짜?
그래.
안경도 팔고 돋보기 같은 거? 당연히 손소독제인데, 요즘에는 특성상 이런 거는 다 되었어요. 뭐 화장품도 팔고, 화장품 뭐가 있나? 여성용품, 그다음에 화장품 종류가 되게 많아. 이런 데 다 팔어.
아빠 여기 있어요.
어디 뭐가?
여기 있어.
고고냐르.
그거는
아, 맞대, 맞대.
어서 그래.
すみません。それはわかった。
노란색 한번 먹어볼까요?
응?
노란색 한번 먹어볼까요?
잠깐만. 너 뭐 먹냐?
뭐요?
보통?
과자?
과자는 별로 안 좋잖아. 사지 말자.
그럼 과자.
응. 아니야. 이거 괜히 잘못 사면 엄마한테 혼나. 어, 그래. 이요.
우리끼리 어느 248엔.
우리 좀 올드한 패션이 좋지. 운하기 아니야 이거. 커피도 저번에 가게에서 보셨던 그 커피 여기도 엄청 많죠?
근데 이것도 어차피 사야 돼요.
저거?
네.
왜?
다 떨어졌어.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음료수가 그냥 엄청 많아.
어디요?
그리고 냉동식품.
예.
냉동식품은 한국하고 비슷해요. 음료수가 엄청 많아요. 이거 다 낫또 여기 두 개 사. 이거 세 개, 세 개에 100원. 여기 세 개에 한 1,000원 정도 하는 거. 낫또 들고 가끔 먹어.
엄마가 해준 핫도그 여기 있어. 핫도그. 핫도그. 내가 산 핫도그. 아빠, 저는 아직도 있어. 봐봐.
바나나도 있네.
저는 샀다?
아니야, 너무 작아. 비싸. 그리고
어때요? 아직 먹어.
야, 좀 이따 가자. 줄 너무 많이 섰다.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아빠 잠깐만요.
여기는 음료랑 주스를 팔아.
이렇게 되면,
응.
다니?
응?
더 올라가잖아.
다니네.
맞아, 우리 다니는데, 집에. 막 토끼 다니가 막
아니, 벌레가.
아빠, 이게 좀 줄이 다닌데요?
진짜? 오케이.
아빠, 그래도 엄마를 위해서 저거 사자, 코로나.
성도 있고. <laughs> 됐어. 뭔지 모르면서 어떻게 봐. 이제 슬슬 계산을 할 거예요.
괜찮아요? 이게.
얼음 넣는 데도 있고. 가자, 이제. 계산. 우리.